계속 전화 응.
그 여자 도지?
영은 씨, 정신 차려봐요.
그 여자는 뭐지?
그러니까.
응, 남편 왔다.
아.
민영은!
아, 아우, 어떡해.
어머나, 어떡해.
당신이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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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 하는 거야? 이 사람 아무 잘못 없어. 왜 그래?
우리 가족한테 왜 이러는 거야, 이 나쁜 새끼야!
어이구.
어.
형은 아직도 못 잊으니까!
어?
정수 씨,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? 정수 씨가 왜 내 남편을 못 잊어? 이게 대체 무슨 상관인 건데?
아, 아직도 형을 사랑하니까.